랜덤 해볼까? 물 좀. 네, 저도요. 저도 물 한 잔. 여유로운 물 한 잔. 네, 랜덤이요요. 지금은 이제 테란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야, 이 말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얼마 전에 만난 친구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웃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했더라? 최근인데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뭐 했는지 기억은 안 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 알았고. <laughs> 자, 뭐가 그렇게 즐거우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 종족하고 위치 맞출 시 각 오천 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상대 한시 저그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웃으면 복이 와요. <laughs> 야, 매크로야 그냥. 계속 웃어주세요. <laughs> 도륙내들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 이제 가해자는 또 기억을 못한다고 하죠. 분명히 얼마 전에 만나긴 했는데 게임 내용이 기억이 안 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정찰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끝날 때까지도 웃어주시길 바람. 자, 아, 아, 그 친구예요. 에스씨브이 이백 러시 그 친구야? 아, 이제야 좀 기억이 나는구만. <laughs> 이길 때까지 해보자. 자, <laughs> 싸워주겠습니다. 진짜 많아요. 해줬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제가 완전 도륙 냈거든요, 얼마 전에. <laughs> 근데, 아, 저그네요. 자, 정찰이 좀 빨리 왔는데, 근데 저글링을 좀 조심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 체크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저글링은 없고요. 여기 있죠? Hi. 가스 파고 있고 lair도 갑니다.
절반의 성공.
아이고, 오버로드님도 후원 감사드리고요. 맞는 거 잘 빼주면서 요렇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야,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어휴! 허이! 드론이 화가 많네. 여기까지. 자. <laughs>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Yes 대장님.
야, 왜 이렇게 화가 많아? 화가 많네. 자, 일단은 에스씨비가 그 과정에서 체력 소모를 많이 당해가지고 오래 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뭐야? 서프를 sunken을 안 지어줬다?
알겠습니다.
자, 요거만 잡고 가볼까? 여기까지.
그 정도쯤이야. 예.
오!
부속 건물 완성.
자, 안 지은 데는 좀 이유가 있었죠.
부족합니다.
하지만 vulture가 떠나지 않아가지고 잘 막는 그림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나름대로 수비를 뭐야 잘 해줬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은 도망가는 것까지 잘 마크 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아주 여유 넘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를 좀 파주면서 overlord도 깔끔하게 잡아줄 거고, 속업이 좀 있으면은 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이 더 빠져나가진 않았겠지, 상대가. 일단 overlord부터 한번 잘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자, 챔버 지어주고 있고요. 이렇게 일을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overlord 또 나왔고요.
부속 건물 완성.
저는 고스트로 갈 겁니다. 야, 엠베를 좀 늦게 지어주긴 했는데 내가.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
엠베가 좀 늦긴 한데
보고드립니다. 과저.
뮤탈인 것 같은데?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야, 한 타이밍 좀 위험할지도?
말씀하십시오, 사령.
벙커 하나 지어줍시다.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스커지 나왔죠?
항상 상대방 본진에서 잘 보고 있습니다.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오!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시간을 좀 끌어줘야 될 것 같아요. 터렛까지 좀 멀었거든요. 자, 여기도 하나씩 vulture로 좀 시간을 벌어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 하나씩, 여기도 터렛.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뮤탈이 좀 생각보다 빨랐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꾼이 좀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터렛 하나만 지켜준다면은 요렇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와 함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고스트는 또 저렴하거든요. 총소리가 좀 다르긴 합니다. 그래도 자, 은신 한번 해주면서 수비 잘 해놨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로 가난한 상황. 서로 가난하면 일단은 <laughs> 자, 왜 이렇게 웃는겨? 자, 내가 좀 더 괜찮아 보이는데, 어? 여기도 이제 터렛 공사 내가 좋아서. 자, 고스트를 보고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일꾼 짤짤이 아주 야무지거든요, 상대. 자, 고스트까지 오면서 이제 수비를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몰래 멀티도 준비해줄 거고, 고스트가 장점이 미네랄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속 찍어줄 거예요. 자, 미네랄 아주 여유롭고요. 야, 본진으로 뮤탈이 오고 있는 것 같죠, 여기? 잔상으로 좀 시야 확보를 잘 해놓은 상황이고요. 업그레이드 좀 신경 잘 써줘야 합니다. 자, 칠 고스트, 칠 고스트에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ommand 몰래 지어줄 거고, 스캔을 한번 달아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뭐 하는지 정도는 좀 확실하게 알아줘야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캔을 좀 달아서 보면서 맞춰갈 거고, 업그레이드 또 신경 잘 써줄 생각. 자, 삼 배럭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고요.
부속 건물 완성.
오?
부속 건물 완성.
Lurker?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럴커의 냄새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스트를 일단은 계속 찍어줄 거고요. 여기 수비 좀 신경 써주겠습니다.
위스키 동생은 위스키인가요?
아이고, 또 후원 감사드립니다.
하하하 죄송합니다.
아이고, 감사드리고요. 자, 정말 <laughs> 재밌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상대가 뭔가 꿍꿍이가 있어 보입니다. 뭔가 없는데? 자, 히드라! 아, 럴커가 아니라 히드라였어요. 자, 근데 어쩌나, 난 cloaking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전원 은신하라! 자, <laughs> 자, 이렇게. 자, 히드라입니다, 상대. 자, 은신까지는 생각을 못했었나봐요. 아까 그 봤을 텐데. 자, 소리 없는 암살자 고스트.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이고, 또 백 개 선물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뮤탈 암살 들어가 볼까요? 시야 없이 몰래. 자, 들어갑니다. 원... <laughs> 자, 이렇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깔끔한 암살 됐고, 야, 여기 들킨 것 같다. 어쩌면 저기를 미끼로 더 좋은 걸 얻어낼지도요.
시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 여길 먹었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오, 히드라 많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언덕에 일단 올라가 주면서 여기 암살 들어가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하나씩 고스트 추가 지원 또 올 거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상대가 일단 난전 유도 중이라 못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시야보를 잘 해놨다는 거고, 이렇게 다크처럼 암살이 가능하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가난합니다, 상대. 굉장히 가난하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원! 각자 도생! 여기 하나 또 있었지롱. 자, 여기도 옵니다. 언덕이라 좀 쉽지 않을 텐데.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도 좀 좋고 방업이라. 자, 가난하거든요, 상대. 요렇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도 일단은 멀티 완벽히 잘 먹어줬고. 야, 고스트 단 네 기로 이득을 진짜 많이 봤어요. 드론을 거의 한 몰살시켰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웃어요. <laughs> 야, 왜 안 웃어 그렇게? 어?
업그레이드 완료.
웃으라고요. 자, 상대 웃음이 멈췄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자, 계속 고스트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도 멀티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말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자, <laughs> 그러면은 더 큰 걸 얻어내야겠죠, 저는? 여기 드론이 많은데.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원 사격 실시! 헛! 이렇게. 자, 본진으로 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수비만 한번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스트와 함께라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잘 싸워줄 수도. 공이업이네요. 야, 업그레이드가 좋긴 하네, 상대가. 자,
저러다 핵 한 발쯤 쏴도 모르겠는데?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에스씨브이 예비군과 함께 또 전투를 실시해 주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에그 길막까지. <laughs> 야, 근데 에스씨브이 선에서 정리가 돼요. <laughs> 자, 길을 막으러 온 건데 에스씨브이한테 정리가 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가다가 두들겨 맞고 있다는 점 이제 나올 텐데.
아군이 공격받고
자, 태어나지 못했습니다. 고스트 계속 찍어주면서 네 부대까지도 모인다는 거고요. 팔이 길기 때문에 쌀수록 화력 밀집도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점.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고스트 일단은 다섯 부대 정도까지도 거의 모여가고 있습니다. 가스 먹어주면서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웃어요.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럴커 나왔습니다. 럴커는
고스트 작전 개시.
자, <laughs>
듣고 있습니다.
자, 마든신으로 가볼까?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자, 마든신 overlord가 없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소리 없는 암살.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자, 소리 없는 암살 히드라가 허둥지둥. 자, 순식간에 산개됩니다. 웃어요.
미래의 나야 밥 맛있게 먹어.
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또 지지가 <laughs> 방금 님 놀랐죠? 고스트 총소리 때문에. 자, 상대 깜짝 놀랐을 것 같아. 히드라가 허둥지둥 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거 이게 그 상대 입장에서 보면은 진짜 갑자기 공격받는 거라 놀랄 수밖에 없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웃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까짓거 그냥 웃어 넘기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 뒤질 때까지 해봐야지. 그렇게 저번에 며칠 전에 죽고 말았거든요. <laughs> 결국에. 자, 죽기 전까지 하려다가 진짜 죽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 다시 부활을 했지만 어디까지 갈지 좀 기대가 됩니다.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나저나 뮤탈 컨트롤 야무지셨습니다. 알어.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치 전성기 흥진호 형님의 뮤탈을 보는 듯 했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 판도 상대방 종족하고 위치 맞추기 각 오천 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번에 일곱 시 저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저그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뭘 좀 아는구나. <laughs> 자, 아, 테란이네요. barrack 늦춰주면서 여기 하나 지어주면서 zealot도 좀 찍어주면서 잘 마크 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체력 관리 좀 잘해줘야 됩니다. 상대도 좀 의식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자, 요렇게 강제로 들어간다는 사실, 이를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 더 들어가 주면서 포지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제대로 난리가 난다는 점.
있습니다.
여기 하나 더! 그렇지! 벙커를 지어줍니다. 벙커. <clears throat> 벙커로 될 것 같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작 벙커로 될 것이라 생각하는가? 오, probe를 좀 잡아주시겠다는 건가요? 설마? 안되지. 자, 상대 일단은 봉인 상태입니다. 봉인 상태. 자, 배터리 하나 지어줄 거고요. 캐논도 하나 야물딱지게 지어줄 겁니다. 캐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좀 단단하거든요. 자, 난전유도 좀 신경을 잘 써주면서 여기도 캐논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씩. 자, 정신 없을 겁니다. 후방에 경비가 좀 허술할 거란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쥐 <laughs> 죽지 않아요. <laughs> 자, 캐논 러쉬까지 야무지게 들어갔다는 거고. 웃어요. 웃으면 고기 옵니다.
자, 상대 본진 제대로 난장판이 돼버렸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또 게임이 <laughs> 끝나버렸어요. 웃어요. 왜 자꾸 찡그려요? <laughs> 까불지 말고 토스하지. 너 오늘 못 살아가. 토스 시키고 님은 랜덤? 이건 아니지. 혹시 모르니까. 오우, 바꾸진 않았습니다.